예, 안녕하십니까. 순직해병 특검 정민영 특검보입니다. 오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특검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을 피의자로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채수근 해병 사망 사건에 대한 수사 외압의 정점에 있는 당사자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범인 도피 등 여러 혐의의 피의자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두 차례 출석 요청에 응하지 않다가 오늘 특검에 자진 출석하였고 변호인 입회 하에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특검은 그동안 채상병 사건에 대한 대통령실의 수사 외압 의혹, 이종섭 전 장관 호주대사 임명 및 출국 과정에서의 불법행위 의혹 등에 대하여 수사를 진행해 왔습니다. 오늘 윤 전 대통령에 대하여는 채상병 사망사건 이후 발생한 일련의 과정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보고받고 지시한 사항 전반을 조사할 예정입니다. 구체적인 조사 내용은 확인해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